여러분, 잘 들립니까? 네. 모든 소리는 모두가 잘 듣고 실천해야만 되기 때문에 안 들리면 큰일 납니다. 오늘, 오늘 밤 우리는 결연한 의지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으로 다리, 다시 일어서는가, 아니면 검찰 독재의 암울한 시대로 되돌아가는 것인가. 이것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의 결연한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자발적인 시민들의 항쟁으로 지켜졌고 또 발전해 왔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과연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과 법질서가 무너진 세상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민주주의를 반드시 세워내겠다는 결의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사월 사일 열한 시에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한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불법적인 비상계엄으로 대한민국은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근래 대규모 산불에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기본은 헌법입니다. 우리 헌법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사실을 되새겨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윤석열과 한 줌도 안 되는 극우 세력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바로 주인입니다. 주인에게 총부리를 겨누는 윤석열을 여러분은 용서하실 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헌재는 백여일 동안 심의를 한다고 했지만 그 기간에 우리 대한민국은 하루하루 무너졌습니다. 이젠 역사적 정의로서 새롭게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파면으로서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오 대 종단이 모여서 지난 십이월 삼일 이후부터 지금까지 매주 금요일마다 교우들과 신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헌재가 즉각 파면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헌재는 즉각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헌재는 즉각 금요일에 열한 시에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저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공동대표 박순웅입니다.
와!
멀리 홍천에서 왔습니다.
어이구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은 감자를 심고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때가 그때기에 그렇습니다. 헌재는 벌써 때를 많이 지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금요일이라도 즉각 팔 대 영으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이럴 때일수록 너의 모습 잃지 않길, 남들 가는 길이 화려해 보여도 어려울 때일수록 쉬운 길로 좌절되지 않길, 비록 지금 모습 초라해 보여도 요즘 늘 듣는 모습에서 예전 그 미소를 찾기 힘들지만 너는 어느덧 삶의 깊이를 더해가며 너만의 향기를 품고 있구나. 수많은 소리들이 너의 귓가에 맴돌수록 오히려 이제껏 네가 걸어온 그 걸음을 더욱 성큼 재촉하기를 바래. 팔뚝질도 하면서 다 같이 광장을 이 노래로 물들여 보겠습니다.
민중의 해방 위해 너와 나 한 목숨 바쳐 노동자도 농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차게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맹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 이 해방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다 같이 외쳐볼까요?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올라온 제주자동농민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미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시민 여러분, 정말 복싹 속합시다. 전 국민이 윤석열 파면이 되지 않는 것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잠이 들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더 있습니다. 삼십 년 이상 여성농민 활동을 함께했던 동지가 감옥에 구속되어 있어 잠을 잘 때마다 꿈을 꾸게 됩니다. 나가 내가 마음 편히 잠을 자는 것도 잠을 자도 되나? 긴장감에 감옥에 있는 동지가 얼마나 힘들게 있을까 하는 생각에 늘 밤잠을 설치며 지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촉구 성명을 냈습니다. 그 중에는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신 한강 작가님의 성명도 들어있었습니다. 생명, 자유, 평화, 그 모든 파면은 그 모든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이다. 오늘 마침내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헌재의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 기일이 사월 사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솔직히 미치도록 두려웠습니다. 그런 제게 용기를 준 것은 이 어둠의 시대에도 여전히 깨어있는 문인들의 양심이었습니다. 동지 여러분, 펜은 굳세고 총칼보다 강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오늘 선고 기일을 발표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환영합니다만 이미 너무 늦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국민께 사죄하고 법관으로서의 양심을 지키는 길은 오직 여덟 명 전원 인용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작가님들이 시대가 어수선하여 통 글을 못 쓰겠다 하시는데 당장 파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도 윤석열을 감옥으로 돌려보내고 즐겁게 책을 만들고 싶습니다.
여기 우리 광화문 광화문인데 저, 저 벽쪽에서 한 중간에 있는데 잔디 광장 제일 뒤에 있어요. 잔디 광장 뒤에 에, 넓은 잔디 광장 있잖아요. 그 담벼락에서 그쪽에 제일 뒤에 앉아있어요. 여기 월대 있는데 해태상 있는데 촛불? 촛불 안 했어요 요즘? 파면 거기도 있죠. 거기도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하니까. 우리는 여기 광화문으로 왔지. 어, 어디에 지금? 거기 안국이에요? 어?
맺혔던 한이 터지듯 여울여울 울건데
일, 이 년 오요 와요. 일 좀 보시라고. 온다 보면 저기 한 삼십 분 더 기다려야 돼.
그렇듯 너희는 지고
손이 많이 가요. 원래
욕처럼 난
춘천
목숨
여자분 한 명
지친 가슴 위에
아이고야, 한 명 아니고. 어,
하늘이 무거운데.
무슨 말을 해도 난 죽지 않을 거야. 인당수엔 절대로 빠질 수 없어. 동양 이상 백석에 날 팔 수는 없어. 우리 아빠 영영 눈을 못 뜨겠지만 차라리 점자책을 사다 드릴 거야. 우리 아빠는 불쌍하게 생각하겠지. 곁에서 읽는 법을 가르쳐 드릴래. 몸 안 파는 내 모습을 비난하겠지. 끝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져. 집이 되든 탑이 되든
끝까지 물고 늘어져.
세상이 뭐라 해도
끝까지 물고 늘어져.
아무 쓸모없이 살지라도
끝까지 물고 늘어져.
인당수는 내게 없어. 착하게 살아야 한다고 쉽게들 말하지만 아무도 내게 강요할 수는 없어. 난 단지 나일 뿐이야.
아홉 시까지 서명을 받고 헌재로 제출을 할 예정인데요. 우리 팔 대 영 파면을 만들기 위한 백만까지 이십팔만 명이 더 필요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면 이 역사적 탄원에 동참하실 기회를 잃어버리시게 됩니다. 우리 좋은 기회는 나누면 두 배로 더 좋다는 우리 조상님들 말씀을 따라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주변 지인 열 명에게 전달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럼 스무 명에게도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이 밤 철야농성과 함께 백 명에게 전달 가능하시겠습니까?
어!
아주 좋습니다. 반드시 백 명 달성 함께 합시다.
어!
이번 순서는 함께 힘 모아 파면으로 나아가고 있는 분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 진보당 김재연 상임대표, 정의당 권영국 대표님의 발언 차례로 모시겠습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민주 시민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마침내 선고기일을 지정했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이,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 헌법재판소를 움직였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헌법재판소가 선고기일을 발표하자마자 환율은 떨어지고 주가는 치솟았습니다. 윤석열이 우리 경제의 최대 걸림돌이라는 사실이 똑똑히 증명된 것입니다. 윤석열 파면이 민생이고 경제이고 국가 정상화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명령에, 역사의 명령에 응답해야 합니다. 헌법 수호를 위해 태어난 헌법재판소가 헌법 파괴자를 심판하는데 좌고우면할 필요도 없고 정치적 고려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판단하면 됩니다.
맞습니다!
윤석열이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다는 것은 초등학생들도 다 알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땀만 먹어서도 안 되고 먹을 수도 없습니다. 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파면한다! 파면한다! 파면한다!
사월 사일 십이삼 불법계엄이 발생한 날로부터 백이십삼 일째가 되는 그날 사월 사일 위대한 국민의 승리를 위해 끝까지 흔들림 없이 싸웁시다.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고 뒤틀린 정의를 회복해 냅시다. 민주와 평화와 자유와 생명이 다시 꽃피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냅시다. 민주당은 국민을 믿고 국민과 함께 국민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와!
앞에서 먹고 자고 싸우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시까지 헌법재판소 앞을 지키겠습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앞으로 육십여 시간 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탄핵소추안 기각 결정은 내란 수괴 대통령, 대통령직 복귀와 이 차 계엄을 의미합니다. 재판관 한두 명의 기각 의견도 정치적 내전의 불씨를 남기는 것입니다. 반드시 팔 대 영 만장일치로 파면 선고가 내려져야 합니다. 만에 하나 기각 결정이 내려진다면 헌법 수호를 위해 만들어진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마침내 국민의 손으로 끌어내려지고 헌법재판소 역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경고하는 바입니다.
와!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이 여당과 야당 간 정쟁의 사안입니까?
아닙니다.
좌파와 우파 간의 진영 다툼입니까?
아닙니다.
윤석열 파면이 특정 세력의 주장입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 언론인들에게 고합니다. 내란 수괴에 대한 역사적 심판을 탄핵 찬성과 탄핵 반대 간 진영 갈등으로 왜곡하지 마십시오. 이런 보도는 중립이 아니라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과 친일무역을 비교한 것과 같습니다. 지금 그대들이 누리는 언론의 자유가 어떻게 주어진 것인지 돌아보고 양심에 따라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도할 것을 촉구합니다.
와!
대한민국 법학자, 법조인들에게 고합니다. 법지식을 내세워 헌법 정신과 원칙을 왜곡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대들이 법치국가에서 누리는 안정적 지위가 어떻게 주어진 것인지 안다면 과거 법학도 시절 배운 그대로 말하고 실천하기 바랍니다.
와!
국민의 축제의 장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동안 얼마나 불안하셨습니까? 시민 여러분, 내란성 불면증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시민 여러분, 드디어 내란 수괴 탄핵 선고일이 잡혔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국론을 분열시키고 민주주의와 우리의 일상을 빼앗아갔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여, 팔 대 영으로 파면 선고하라고 외쳐주십시오. 지나시던 버스 운전 기사께서 매우 반갑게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성용차를 지나, 타고 지나가던 중년의 아주머니께서도 문을 열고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아저씨가 잘한다! 이렇게 외쳐주었습니다, 여러분!
와!
물론 시끄럽다고 외치고 가신 분도 있습니다. 광장의 노동자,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는 겨우내 한파를 이기고 지금까지 잘 싸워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와!
이제 하나의 깔딱고개가 남아있습니다. 아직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호흡을 한번 들이마시고 헌법재판관들이 딴 생각을 하지 말, 할 수 없도록 주권자의 준엄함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와!
국민의 신임을 배신하고 주권자의 총뿌리를 들이댄 권력자를 끌어내리는 권한은 원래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국민!
바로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외쳐봅시다. 헌법재판관들은 주권자의 명령을 들어라. 우리는 주권자의 권한으로 명령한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팔 대 영 만장일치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이제 앞으로 모두 다 결집해 주십시오. 그럴 수 있죠?
예!
잠시 와도 좋고 밤을 새워도 좋습니다. 우리말에 인생은 타이밍.
여러분, 먼 미래 윤석열 파면투쟁에 나도 열심히 했다. 그 투쟁의 주역이었다 라고 여러분들 이야기하고 싶죠? 지금 이 시간부터 윤석열 파면 열차가 출발합니다. 함께 탑승합시다. 우리, 우리 모두 사월 십일일, 사월 사일 열한 시 승리자가 되어 환한 웃음으로 이 윤석열 파면의 광장을 함께 열어 제칩시다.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말의 인생은 타이밍, 파면 열차로 함께 탑승합시다!
와!
지금까지 헌재 앞은 극우 폭도들이 오염시킨 무법천지였습니다. 그 무법천지 이제 오늘 우리가 회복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제 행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헌법재판소로 전진합시다!
와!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전해주고 싶었을 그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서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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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